안녕하십니까. 팔공산 동화사는 역사도 아주 깊고 전통도 훌륭한 사찰입니다. 조선시대에 인학 큰 스님께서 여기서 이 불교의 강풍을 크게 날리신 바 있고, 또 근대에는 선원을 잘 운영해서 전국적으로 칭찬하는 바가 큽니다. 그리고 강당도 잘 운영해서 근래에 학인 스님들이 공부도 하시고, 또 근래에는 여러 가지 법회도 잘 하고 그렇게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번에 주지스님이 부임을 하셔서 점찰 학술회의도 열고 또 점찰 산림법회도 이렇게 봉행을 하니까 그 뜻이 더욱 빛이 납니다. 그런 법회에 참여를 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을 갖게 된 것을 아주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아주 훌륭한 인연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법문은 신심과 신행, 신심과 신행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자는 신심으로 태어납니다. 신심. 신심이란 결정심인데, 딱 결정한 결정심인데 부동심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신심이. 또 무이심, 둘이 없는 마음이에요. 둘이 없는 마음, 무이, 결정, 부동. 그게 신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심으로 부처님 제자가 됐기 때문에 그걸 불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믿는가? 믿는 마음은 그렇고 믿는 대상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첫째, 내가 나를 믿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뭐냐? 이게 이 몸을 아무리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이제 하나의 몸뚱이인데, 몸뚱이인데 이 몸뚱이가 한평생을 살아가는데 온갖 일이 많아요. 한량없이 일이 많아요. 그게 이게 중생사입니다. 그러면 이 몸뚱이가 언제 생겼는가? 불과 생긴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이게. 또 언제 없어지는가? 없어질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이 몸뚱이가 생기기 전에는 어떠했으며 또 없어진 뒤에는 어떠한가? 이게 아주 문제예요. 이걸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이라고 그래요. 부모가 나를 낳기 전 본래의 나는 어디 있었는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생각하면 막막하고 생각하면 끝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본래의 면목만 그런 게 아니라 현재 면목도 불가사의해요. 현재 면목은 뭐냐면 면목이 얼굴이죠. 거울도 보고 세수도 하고 맨날 같이 보는데, 아 이게 자기는 모르지만 태어날 때 얼굴하고 자랄 때 얼굴, 젊을 때 얼굴, 늙을 때 얼굴 시시각각으로 달라집니다, 이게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라고 그러는 게 본래 면목도 모르고 현재 면목도 모르고 몰라요. 그래서 내가 누구냐 그러면 뭐 아무개라 그러는데 그건 이름이지 내가 아니에요. 이름. 그래서 면목, 자기 자신을 면목이라고 그러는데 면목은 두 가지요. 본래 면목, 현재 면목. 그 본래 면목은 놔두고 맨날 세수하고 거울 보는 이 면목, 이건 과연 뭐냐 이거예요. 이거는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부처님은 자기를 깨달았어요. 자기. 부처님이 그 자기를 깨닫고 보니까 그 본래의 나는 선천지 무기시하고 후천지 무기종이라 하늘과 땅보다도 먼저 있었고 하늘과 땅보다도 뒤에 있다. 이 본래의 나가 있다 이거죠. 본래의 나. 그걸 믿어야 돼요. 어, 하늘보다도 먼저 있었던 나, 하늘보다도 뒤에까지 있는 나. 그 나가 있는데 그 나가 지금 현재 이 현재 면목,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그 현재 면목이 하는 일은 생로병사인데 생로병사의 현재 면목을 떠나지 않고 하늘보다도 먼저 있는 내가 있고 하늘보다도 뒤에 있는 내가 있다. 이걸 믿는 게 그게 신심이에요. 신심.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믿어야 그게 신심입니다. 그걸 믿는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는 인과를 믿어야 돼요. 인과는 뭐냐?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다. 딱 그거예요. 그게 주인의 마음이에요. 그 나라는 게 하늘보다도 먼저 생겼고 하늘보다도 뒤에 있는 게 난데 누가 나를 괴롭힐 수도 없고 누가 나를 간섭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왜 많은 장애가 생기고 고통이 생겼는가? 이건 모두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것이다. 자업자득이다. 이걸 믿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그 자기 자신을 믿고 자업자득을 믿는 게 그게 신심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또 내가 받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잘 만들어서 내가 잘 받으면 그게 잘 사는 거다 이 말이죠. 음, 개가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 그 큰 스님이 그렇게 법문하셨거든요. 없다. 아니 일체중생이 다 불성이 있다고 부처님께서 하신 법문인데 왜 스님께서는 없다고 합니까? 망상심이 들끓어서 없나니라 이랬어요. 망상심이 들끓어서 불성이 없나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 망상심이 들끓기 전에는 불성이 있었는데 그 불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저렇게 될까? 또 어떤 스님한테 가서 개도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었어요. 있다! 그랬어요. 불성이 있는 그 개가 그렇게 중요한 불성이 있는 개가 어째서 개 몸을 받아가지고 삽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지가 지어서 지가 받는 것이니라 이랬어요. 이게 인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청정한 나와 인과의 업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업자득과 청정자아를 믿으면 그게 신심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왕자라도 그 업이 많이 잘못 형성되면 천민보다도 더 힘든 고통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게 인과예요. 그 인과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근데 아무리 인과를 받아서 사람도 되고 개도 되고 해도 생로병사를 수억만 번을 받고 받고 또 받고 또 받아도 하늘보다도 먼저 있던 나, 하늘보다도 뒤에까지 있는 나는 변함이 없어요. 이게 청정자아입니다. 그래서 청정한 자아를 여지없이 믿어야 되고요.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걸 여지없이 믿는 게 그게 신심이에요. 인과를 안 믿으면 스스로 고통을 자초하는 것이고, 청정한 자아를 안 들으면 뿌리 없는 부평초와 같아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정처가 없어요. 정처가 없어. 그러니까 자신을 믿고 인과를 믿고 그게 신심이에요. 그럼 믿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생활이 좀 달라져야 되거든요. 그게 신행입니다. 신행. 믿고 말면 또 안 믿는 것보다는 낫지만은 크게 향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믿은 대로 실행을 하고 실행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신행이에요. 그럼 신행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신행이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는 계를 받는 건데, 그걸 삼자귀계라 이래요. 삼자귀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 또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청정승가에 귀의합니다. 이게 자귀계인데, 이건 스스로 귀의하는 계다. 이래서 자귀계라 그래요. 그래서 세, 삼보니까 삼자귀계거든요. 그럼 이 삼은 뭐냐? 전부 부처님이에요. 부처님의 가르침이 법보고 부처님을 따르는 그 교단 부처님 제자가 승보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없으면 부처님 가르침도 없고 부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 귀의하는 계가 삼자귀계, 스스로 자자, 귀의할 귀자, 돌아갈 귀자, 삼자귀계.
그럼 왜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이 필요하냐? 부처님은 다른 건 다 놔두고 생로병사를 받는 이 몸을 가지고 하늘보다 먼저부터 있었던 자기를 깨달은 분이에요. 이게 승리 중에도 최대의 승리고 기쁨 중에도 최대의 기쁨입니다. 자기를 깨달은 승리보다 더 위대한 승리가 없고 자기를 깨달은 기쁨보다 더 위대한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면 깨닫지 못하고 사는 것은 초상지로요, 풀끝에 이슬과 같은 삶이다. 이게 몽중소식이라 꿈속의 소식이요. 어. 인생이라는 게 금방 태어나서 금방 죽으니까 풀끝에 이슬과 같은 것이고 꿈속의 헤매는 그런 거와 같아서 몽환 인생이라고 그래요. 몽환 인생, 초로 인생. 몽환이라는 거는 꿈몽자 헛개비 환자인데 꿈과 같고 저 무지개와 같다 이거죠. 무지개가 보면 훤히 보이는데 실체가 없어요. 인생이 그와 같은 거예요. 몽환 인생이요 초로 인생이라. 그러니까 이 꿈 같은 인생을 가지고 풀끝에 이슬과 같은 인생을 가지고 그 천지보다도 먼저 있고 천지보다도 뒤에까지 있는 청정자를 하나 더 깨달아 놓으면 그보다 더 훌륭한 일이 없고 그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 그 누가 그걸 했느냐? 부처님이 제일 먼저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귀의불이에요. 귀의불. 그럼 부처님이 뭘로 했느냐? 스스로 업을 지어서 했지 누가 만들어준 게 아니거든요. 그게 또 인과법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게 이제 자귀계. 그래서 세시지면 하나예요. 세시지면 하나. 바로 부처님께, 그 깨달으신 부처님께 귀의한다. 이게 바로 어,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는 자귀계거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오계를 받게 돼 있는데 그건 불계예요. 부처님이 주시는 계예요. 삼계인은 자기가 서원하는 계고 그건 기본이고, 이제 신행이 이제 또 본격적으로 되려면 무상계를 받아야 돼요. 무상계. 무상계라는 게 뭐냐? 없을 무자 항상할 상자. 보통 인생 무상이라고 하는 그거예요. 이 무상을 몰라서 헛된 꿈을 꾸는 거예요. 인생이 이게 보면 초로 인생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무상을 알면 자기를 찾게 돼요. 이 무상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찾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몸뚱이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철석같이 믿어요. 그런데 세상에 믿지 못할 게 이 몸입니다. 젊음이 금방 지나가 버리고 이 늙어지면 죽는 거나 같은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불교 경전에 보면 노사 같이 보는 거예요. 노사를. 늙은 거하고 죽는 거하고 멀리 보는 거예요. 노사. 노와 사는 같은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게 깊은 뜻이 있어요. 안 늙어본 사람 모릅니다. 늙어보니까 확실히 이게 죽는 거나 뭐 다를 바가 없어요. 눈도 가지요. 그 눈이 죽어가는 거예요. 기억력도 가지, 생각이 죽어가는 거고, 손도 떨리죠. 차츰 차츰 죽어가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에 숨만 이제 멎는 걸 죽는다고 그러는데, 숨이 멎는 게 금방 숨이 지는 게 아니라 죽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숨 안 쉬는 거예요. 그래서 죽었나 살았나 그러려면 코를 이렇게 만져. 코를. 근데 코에 숨이 떨어지는 게 금방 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차츰 차츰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죽습니다. 부분 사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숨이 끊어지면 사망 완결이요. 사망 완결. 그래서 노와 사는 같은 거, 이게 인생 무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가르침을 철저히 받는 게 이게 무상계예요.
그래서 무상계를 시다림 할 때만 해서는 안 돼요. 그게 최상승법문이에요, 이 무상계가. 그래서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 사대로 됐는데 이 혈액은 물에서 왔고 뼈는 흙에서 왔고 이 체온은 불에서 왔고 품은 공기에서 왔는데 이거 다 이제 흩어져서 가면 이 우리 몸은 한 점에 피 한 방울도 없습니다. 이게 무상이에요. 그러면 남는 게 뭐냐? 업만 남아요. 업만. 그 업을 십이연기라고 그러거든요. 요새 기억이, 기억력이 왕성치 못해서 십이연기를 잘 외울런지는 모르겠는데 합장하고 같이 한번 잘 집중을 해보세요. 무명연행 행연식 식연명색 명색연 유익이 뮤임연촉 촉연수 수연내 애연지 지연유 유연생 생연노사우비 고낸이라나 무아이미 다불. 바로 하시고 편안히 들으십시오. 이 무상한 건데 이 무상한 몸이 우리 업에서 왔다. 그 업이 무명업이에요. 무명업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몸이라는 것은 지수화풍 사대와 수상행식 생각으로 이루어진 무상한 건데 그게 본래의 자아가 아닌데 역을 참나로 집착하는 무명이란 말이죠. 그게 무아를 모르는 어리석음이다. 이 몸은 아무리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지수화풍이요. 물 부분 있잖아요. 이 뼈 부분, 체온 부분, 공기 부분 이거 다 날아가면 없어요. 그리고 수상행식이라고 하는 생각 부분이요. 이런 건데 이거를 나라고 집착하고 그것만 오로지 매달리는 걸 무명이라고 그래요. 이걸 교리적으로는 무아를 모르는 어리석음이다.
이게 미혹이라고 그래요. 미혹. 이건 초로 인생이요. 그야말로 이거는 참 허망하기 그지없는 건데 풀끝에 이슬을 보고 그게 영원하리라고 집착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걸 부처님이 깨닫고 설법하신 게 무명이 업을 짓고, 이게 무명연행이에요. 행이 이제 그 업이 내세에 또 다시 태어나게 해요. 그러면 그 내세에 처음 태어나는 게 태중에 가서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걸 식이라고 그래요. 거기서 이제 안이비설신의가 막 벌어지고 몸이 생겨요. 거기서 또 다시 내세에 태어날 업을 지어요. 그것이 애치유요. 이게 생사가 왜 시작이 되느냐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보는데요. 요게 수요, 받을 숫자, 감각이란 말이죠. 느낌. 이걸 떡 보면 느낌이 있어서 저게 아, 좋다, 나쁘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요까지 느껴요. 요게 수라고. 그 느끼기만 하고 딱 멈추면 내세 다시 안 태어나요. 근데 느끼고 이걸 집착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요. 요게 애인데 여기서부터 생사가 또 시작되는 거예요. 좋다라고 느끼고 쫓아가요. 갈애요, 이게 갈애. 느끼고 갈애가 없으면 생사는 거기서 끝나요. 목마를 깔자 사랑했자. 그 뭐든지 보고 느끼고 멈추면 안 태어나요. 그냥 하늘보다 먼저 있는 내 청정한 자, 하늘보다 뒤에 있는 내 청정한 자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딱 보는 순간에 좋다고 느끼고 이걸 딱 그냥 내 걸로 만들려고 갈애가 확 일어나고, 갈애가 일어나니까 거기에 그걸 집착을 해서 소유하려고 하는 그 취할 취자 집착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갈애와 집착으로 내세에 태어날 수 있는 업이 형성돼요. 그게 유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내세에 또 태어날 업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업으로 내세에 태어나면 그게 생이고, 태어나면 노사우비고뇌가 따르는 거죠. 이게 무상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